자기관리 남자 버전인데 오른쪽에 화면 보시면은
우리 흔히 아는 소간지죠, 소간지.
그 시절에 어떻게 멋을 내셨는지.
무스 많이 하고 약간 브릿지 이런 거. 저희 때는 뭐 그때 에이치오티 막 이렇게 하면서 정말 그 전까지 가면 뭐 서태지 이런 시대였으니까 한때는 남자는 머리빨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래도 무엇보다는 어쨌든 얼굴 아닐까요? 요즘도 마찬가지고.
첫 번째로 향수 관리.
음.
은은한 향수 하나만 있어도 좀 세련돼 보인다 그랬는데 원장님께서 혹시 쓰신 향수 있으세요?
아 진짜 맞아. 지금은 일 때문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하진 않는데, 예전에는 저도 향수를 모으듯이 약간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좋아했던 거는 지금 단종된 것 같은데 프라다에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약간 저는 남자들이 많이 쓰는 오크향의 그런 강한 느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떤 거 쓰셨어요?
부드러운 느낌, 시트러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테토남이지만 약간 그런 취향의 <laughs>
아, 약간 직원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원장님 애견남 맞으시죠?
음.
다음에 이제 대화 매너, 어떤 대화 매너가 있으면 좀 좋은지.
대화가 잘 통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너무 대화가 일방적이면 그렇다는 얘기는 상대방이 이쪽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얘기일 거라, 개그맨들이 좀 미인인 분들이랑 또 결혼 많이 한다.
얻는다. 네, 맞아요.
그만큼 이제 언변이라든지 유머가 섞이면서도 웃음 짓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아마 그런 대화가 좋지 않을까? 어.
원장님도 그러면 유머가 좀 있으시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그렇습니다. 병원 오시는 분들에게는. 일할 때는 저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상생활은 잘 모르겠어요.
가운을 입고 가실까요? <laughs> 지금이라도 뒤에 걸어놨는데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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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빨도 중요하니까. <laughs>
이제 옷을 입으셨으니까 세 번째 주제가 체형하고 패션인데요.
음, 아, 사실 제가 이 체형이나 패션을 얘기할 그런 건 아닌데 <laughs> 남성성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는 운동이 진짜 중요하고 자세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한 옷을 얼마만큼 잘 입느냐, 그러한 걸 잘 관리하는 것 또한 이성에 있어서 어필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인터넷 쇼핑하는 거를 한번 넣어보려고 했거든요. 원장님의 스타일은 어떤 옷이 있을까?
제가 좋아했던 거를 남들이 정말 싫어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테토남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핑크. <laughs> 정말 핑크가 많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 취향은 좀 확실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피부관리.
저희 때는 피부 관리에 대한 개념은 없었어요. 남자들이. 남자가 무슨 피부냐. 요즘은 남자도 깨끗한 피부, 이성에게 있어서 보여질 때 거부감이 없는 피부를 가지는 것 또한 중요하잖아요. 요즘은 피부과로 오시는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죠. 예전에는 여자친구한테 같이 온다든지 부부가 같이 온다든지 어떻게 보면 끌려서 오는 이제 그런 <laughs> 느낌이 컸다면 요즘은 혼자 직접 하러 오시는.
남자분들도 장비 관련해서 물어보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어, 요즘은 많죠. 일단 관심들이 많고, 그리고 남자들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관심을 가지는 순간 파고들잖아요. 안 하면 안 했지, 하면은 좀 확실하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술을 받기 시작한 남성분들이 홈케어에 대해서 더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요 주제를 왜 다뤘는지 아세요?
어, 저는 알 길이 없습니다.
맨 밑에 보시면 혹시 뭐라고 써있는지
추가 시크릿 진행권? 이 진한 게 이제 보이네 갑자기. <laughs> 매번 뭘 또 이런 게 한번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보세요.
과감히 뜯는 맛이 또 있어. 어? 어, 잠시만요. 제가 핑크를 좋아하긴 하는데 요거는 저 생각지 못했던 부분이네요.
짜라란.
예, 어우, 이야.
뭐라고 써있나요? 네.
옷 갈아입히기 스티커북. 이거를 꾸며보라고요? 죄송한데 말문이 조금 막혀가지고.
여성 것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이게 잘못하면은 약간 범죄 같이.
아, 아니,
<laughs> 약간 이게 조금 위험성이 있, 있네요. 제가 봤을 때.
원장님, 그래서 원장님께서 원하시는 여자친구 만들기를 해볼까도 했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좋습니다. 아, 요런 데 입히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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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데다가 여기 앞에 스티커가 있을 겁니다.
아, 요런 데다가 제가 좋아하는 거를, 네, 제 취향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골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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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진지하게 하는 것도 되게 웃음네. <laughs> 제가 핑크를 좋아하니까 제일 앞 페이지에 있는 핑크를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게 맞는 거죠, 지금? 어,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벌써 뭐, 네, 나도
치마를 입혔으니까 핑크 색깔이니까 어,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진지하시네요.
어, 집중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약간, 어, 저, 아, 네,
싫어졌네요.
오.
오, 뭐 가방.
액세서리 좀 해줘야 되겠네요.
네, 네.
귀걸이도 하고. 너무 핑크로 가면 또 이상하더라고요. 이런 목걸이. 에,
오.
아,
아, 뭐, 이 정도 뭐, 기본 센스, 센스, 어, 아닌가.
잘 아시네요, 정말.
아, 너무 다 핑크인데?
아, 정말 핑크 좋아하시네요.
할 만한 게 핑크밖에 없었어요. 괜찮네요. 뭐, 이 정도만 할까요? 이거 뭘 위한 거죠, 이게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컨셉을 잡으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은, 남자는 핑크죠. 어.
액세서리를 좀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는 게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액세서리요? 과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너무 과한 건 별로인 것 같은데. 짜라.
남자도 약간의 액세서리 하는 거를 선호하시나요?
사실은 예전에는 저도 했었죠. 자국이 있죠.
있어요.
여기 지금도. 남자도 목걸이도 하고 뭐 하잖아요. 지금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불편해. 아, 피부 얘기하다가 갑자기.
한 번씩은 이렇게 할 겁니다, 원장님.
아, 그렇군요. 당황스러웠지만 재밌네요. 즐겁습니다.